자, 안녕하세요. 드론 리뷰어 지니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드론이 아니고요, 작은 RC카입니다. 작은 RC카, 바로 스턴트 RC카입니다. 스턴트 RC카. 지금부터 지니지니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턴트 RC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요, 원래 SY006 이라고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그림으로 자세하게 사진으로 이렇게 제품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스턴트 RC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제품은 뭐 자동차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USB 충전기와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쪽에 보시면 아주 앙증맞은 조종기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턴트 RC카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턴트 RC카, 이게 자동차인데요. 자동차 본체인데 바퀴가 양쪽으로 이렇게 3개씩 3개씩 달려 있고요. 저기 이쪽 자동차 앞과 뒤에 이렇게 롤러 같이 생긴 바퀴가 또 달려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요, 이 스턴트 RC카가 재밌는 게 보시면 바퀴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마치 뭐 자동차의 팔다리가 쭉쭉 늘어나듯이 어느 정도 이렇게 놓으면 텐션을 가지고 바퀴가 좌우로 이렇게 달라붙는 상태예요. 자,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신기하긴 해요. 현재 이 팔다리가 늘어난 아주 재밌는 자동차가 어떻게 움직일지 기대되죠? 그리고 조종기는 한번 살펴보면요. 조종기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조종기의 스틱이 이게 앞뒤만 움직여요. 좌우가 되질 않습니다. 좌우가 되지 않습니다. 앞뒤만 움직이는 조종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바퀴가 아마도 앞뒤, 앞뒤 이렇게 좌우로 연동이 돼서 구동이 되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와 USB 충전기를 살펴보면요. 뭐 충전기야 뭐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USB로 충전하는 충전 방식이고요. 배터리를 보니까 리튬 폴리머가 아니에요. 리튬 일반 이온. 굉장히 저렴한 그런 가격에 배터리를 쓴 것 같아요. 배터리가 500mAh 3.7V 1셀을 사용하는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를 그럼 한번 장착해 볼게요. 배터리를 넣는 자리가 있죠. 이 스크류를 풀어 주시고 카바를 여시면 이렇게 안쪽에 잭이 나옵니다. 잭에다가 배터리를 방향에 맞게 꽂아 주시고 안쪽으로 배터리를 이렇게 넣고 배터리 커버를 닫아서 또 스크류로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 여기 스위치를 on 위치로 올려 놓겠습니다. on 상태로. 자, 조종기를 움직여 보면 <laughs> 움직이죠. 보시면 왼쪽을 누르면 왼쪽 바퀴가 돌아가고, 이 조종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단순히 밀면 스위치가 켜져서 바퀴 모터를 구동시키는 방식인 것 같아요. 자, 오른쪽을 밀면 오른쪽 바퀴가 움직이고, 움직이면 같이 움직이면 같이 뒤로 가는 그런 타입이에요. 보시면 회전도 하죠. 회전합니다. 네. 바퀴가 늘어납니다. 오, 이게 사실 자동으로 접히질 않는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스프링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복원을 자기 자체로 그냥 이렇게 복원하는 정도, 그 정도고요. 바퀴는 세 가지가 같이 돌아갑니다. 조종을 해보시면 바퀴는 세 개가 같이 구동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같이 구동됩니다. 모양새는 굉장히 좀 완구틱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차체가 이렇게 서 있어도 구동을 한다는 거죠. 자, 저희 책상에서 하니까 아주 넓지가 않아서 이게 되게 예민해요. 굉장히 단순하고 재밌게 이렇게 구동이 <laughs> 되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RC카. 마음대로 넘어져도 굴러가는 신기한 스턴트 자동차, 스턴트 RC카. 지금부터 어떻게 동작되는지 영상으로 한번 구동해서 자동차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작은 미니 RC카, 스턴트 RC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에 더 재밌고 신기한 제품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